야, 이 팰리세이드 지금 흡기에 둘, 배기에 두 개 달고 나서 그 배기 쪽에 물하고 보셔봐. 수증기하고 엄청나잖아. 완전 연소지 뭐. 냄새도 안 나는 거야 이거. 어? 어디 보자. 완전히 수증기 냄새네. <laughs> 그 정도라. 예, 지금 뭐 2000km도 안 뛴 차인데 연비 때문에 이제 다신 거야. 근데 뭐 차는 뭐 이렇게 하여튼 아시는 분은 달아요. 새 차부터 달면 좋은 거지. 지금 이거 뭐야, 1593km인데 1593km. 근데 뭐 조용하다. 엔진이 조용하고, 아주 좋아. 조용하고 좋아. 팰리세이드 3.8 가솔린.